요거 최대한 힙하게 바꿔달라는 거는 성형외과 가서 강동원으로 만들어주세요. 이거 다 뜯어고쳐야 돼, 이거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데일리룩을 책임져드릴 데일리룩 피드배커 짱구대디고요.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입은 것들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입는지, 어떤 건 또 아쉬웠는지 좋았는지 그런 것들 한 번씩 찝어드리는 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잠깐! 데일리룩 피드백은 제가 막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이거 봐봐! 피드백 받고 싶어요. 피드백 종료. 먼저 원하셔서 제가 하는 겁니다. 제가 뭐 평가하고 그러는 건 아니다. 어, 그걸 알고 보시면은 더 유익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네. 욘. 자, 그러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주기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올려주셨고요. 일단은 그냥 나쁘지 않은데 전체적인 좀 아웃핏을 보면은 더 잘 피드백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 인스타를 한번 가볼까요? 인스타도 같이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아, 왕 무난맨이시네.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런 기본 스타일, 깔끔한 남친룩 이런 거는 입으실 줄 아는 것 같거든? 예쁜 코디 이런 거 보면서 아우터 어떤 식으로 스트리트 입는 분들이 매칭했는지 그런 걸 좀 보면 좋아요. 이분은 딱 그거지. 스트리트로 예쁘게 입고 싶었으면은 패딩을 사도 이런 기본 패딩보다는 스트리트로 나오는 패딩들 있잖아. 그런 것들 사는 게 더 좋았겠지. 이거는 그냥 기본 남친룩 패딩이라서 이런 식으로 입으면은 더 안 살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주고 싶으면은 포인트가 있는 아우터를 사야 돼. 이런 기본 아우터에서 포인트 주는 건 좀 한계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런 걸 코디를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프린트 예쁜 티셔츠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랑 같이 입어야지. 보면은 아우터랑 매칭한 게 그냥 다 왕 무난이거든? 뭐 이런 식으로 입은 게 있긴 하네요. 훨씬 낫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포인트 있는 바지라던가 이너만 입어줘도 아우터는 깔끔한 거 입으면 돼. 뭐 이런 거에다가 솔직히 입어도 예뻐. 그런 걸 좀 찾아서 홈즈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 만나러 가는 룩. 벨트 보이는 거 별로인가요? 아니요, 그냥 무난해. 근데 솔직히 딱 어떤 느낌이냐면 회사원 같은 느낌이 있긴 해. 너무 다 검정에다가 슬랙스까지 입으니까 좀 너무 회사원 같아. 캐주얼한 부츠라던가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뭐 광나는 구, 구두 느낌이라 직장인인데 깔끔하게 주말에 멋부리는 이런 느낌이거든? 나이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분들한테 좀 하나 얘기해드릴 게, 이렇게 올검으로 입을 때 신발을 좀 캐주얼하게 가지지 않을 거면은 바지 같은 거를 청바지만 가져도 굉장히 좀 깔끔해요. 블랙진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흑청이라던가 중청 이런 거 갔으면 좋겠지? 아니면은 조금 아우터를 뭐 체크라던가 뭐 이런 거 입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그냥 검정 무난한 스타일입니다. 아, 맞아. 결혼식 룩 같아. 어, 맞아 맞아. 승호가 딱 잘 집었네. 결혼식 스타일 같아요. 그냥 결혼식 가서 아, 난 튀지 않게 무난하게 가야겠다. 딱 그 스타일이긴 해. 데일리룩 어떤가요?
왕무난합니다. 요거가 솔직히 번화가 가면은 되게 많이 보이는 스타일이거든? 그래서 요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런 미니백 같은 거 제가 한번 컨텐츠에 소개해드렸잖아. 그런 거 해도 느낌 진짜 확 살아. 이분이 느끼기에 좀 심심하면은 미니백 같은 거 도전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 이런 것만 있어도 솔직히 기본 무난룩에서 조금 느낌이 달라지거든? 여기서 좀 이너를 포인트 있는 걸로 바꿔주고 바지만 바꿔줘도 뭔가 확 패피 스타일이 될 수 있어. 근데 아무튼 그냥 남친룩 스타일로는 합격입니다. 깔끔해요. 좋아요. 데이트 나갈 거면은 이런 미니백도 안 하는 게 나아. 근데 이게 만약에 심심하다 하시면은 좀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글이자 첫 데일리로 한 번 보고 가세요. 아, 이분은 근데 첫 사진만 딱 봐도 개성이 있는 게 보여. 여러분들이 막 급식 때 싫어하고 막 까고 막 그러잖아? 근데 디네댓을 입어도 이런 식으로 감성있게 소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자기만의 색깔이 확고하게 있네. 어, 이런 분들은 옷을 잘 입지. 진짜 옷을 잘 입는 분들은 되게 무난한 카라티에 이런 거 입은 거잖아? 이런 거 하나만 봐도 보여. 일단은 왜 그랬냐면은 모자랑 안경 이렇게 투명 안경테 매칭한 거라던가 옷 잘 못 입는 분들이었으면은 그냥 네모 토트백 이런 거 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더플백 뭔가 들어준 느낌이라던가 그런 게 딱 느껴졌었어. 근데 역시 딱 보니까 옷 잘 입으시네요. 본인의 딱 색깔이 있는 것 같아. 아메카지 베이스인데 완전 아메카지는 아니고 스트릿카지 느낌이야. 딱 그런 느낌이잖아. 이거 봐봐봐. 디네댓 맨투맨 입어도 이런 식으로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예쁘네요. 바지 포인트랑 컨버스도 매칭한 것도 예쁘고, 보면 아이템들이 여러분들이 다 못 사는 비싼 막 그런 아이템들이 아니거든? 이런 식으로 매칭한 거랑 백팩 느낌이라던가 모자도 검정색 모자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회색 모자? 이분의 코디의 컨셉의 포인트 느낌이 모자, 비니, 안경? 요걸로 좀 스타일을 마지막에 확 잡아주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다 들어가죠? 심지어 블레이저에도 비니 이런 식으로 모자 쓰시고, 이분 같은 경우는 솔직히 피드백 할 건 하나도 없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따라서 뭐 입으시거나 그런 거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옷 되게 잘 입으시네요. 이분은 예쁜 코디로 옮겨두겠습니다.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옷. 이거 보세 같은 데라고 느꼈거든. 딱 이거 사진 보자마자 내가 옷젯이라고 하는 게 그거거든? 보세 느낌이 나긴 했는데 딱 보세네요. 근데 제가 보세를 그렇게 추천 안 하는 게 있긴 해. 물론 깔끔하고 예쁘고 질 좋은 것도 많긴 한데 이런 거는 조금 별로야. 아이돌이 음악 프로그램에서 한 삼 년 전, 사 년 전 입었을 것 같은 니트? 딱 그런 느낌? 제가 봤을 때는 청바지랑 해서 더 촌스러워 보이는 것 같거든? 여러분들이 좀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게 청 컬러가 좀 올드해 보이는 스타일을 낼 수도 있거든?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날 수도 있고, 이거는 좀 그런 청 색깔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루즈한 슬랙스에 입으면은 그나마 좀 평타 느낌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즈한 슬랙스에 매칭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이런 청바지 말고요.
최대한 힙하게 바꿔주세요. 이걸 어떻게 힙하게 바꿉니까? 요거 최대한 힙하게 바꿔달라는 거는 성형외과 가서 강동원으로 만들어주세요. 이거 다 뜯어고쳐야 돼, 이거는. 아, 지금 보면은 어설프게 따라하네, 이분이. 그 인스타 힙맨들이 보면은 이렇게 장갑 끼거든? 이런 반장갑? 어설프게 따라했네. 아직 힙하게 입을 단계가 아니야, 그냥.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좀 하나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아예 미니멀한 쪽으로 갈지, 스트리트 쪽으로 갈지, 아메카지로 갈지, 그걸 잡고서 가야지. 난데없이 그냥 이렇게 깔끔한 남친룩 스타일의 반장갑 끼니까 뭐 이상해요. 그냥 별로야. 스타일을 본인이 입고 싶은 걸 어느 정도 하나를 딱 정한 다음에, 저희 카페 예쁜 코디 보면은 잘 입는 분 진짜 많으셨거든? 이런 분들 거 하나 본 다음에 그분이 평소에 올렸던 게시글이라던가 그걸 좀 많이 봐봐봐. 이런 분들 봐봐. 엄청 잘 입지. 진짜 잘 입는 분 되게 많더라. 그리고 잘생긴 사람도 매우 많습니다. 아주 불편해요. 그 저분이 딱 하는 말이 뭐냐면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도 못 입는데 힙하게 바꿔달라는 거야. 저거는 불가능이야. 이런 분들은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도 도전해보고 그러다가 나중에 조금씩 바꿔가는 게 좋지 확 바꿀 수 없습니다. 친구랑 동네 힙합 페스티벌 가려고 바, 해달라는 거래. 힙합 페스티벌 여러분 그냥 이렇게 입고 가도 돼. 그냥 힙합 페스티벌 그냥 뭐 없어요 여러분. 그냥 뭐 이렇게 청, 청자켓에 뭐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가도 돼. 왜냐? 힙합 페스티벌이 좀 요즘에 이렇게 아리따운 분들이 많다고 들었거든. 그래서 혹시라도 생길지 모르는 나의 미래의 여자친구를 찾기 위해서 나라면 깔끔하게 입을 듯. 고쳐 입고 나갔대요. 아, 그래. 차라리 이게 낫지. 혹시라도 모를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낼 여성분을 만나기 위해서는 블레이저가 낫다고 봅니다. 아나니만 못한 게 지금 딱 두 개가 있거든? 일단 일 번은 벨트. 이건 아나니만 못한 디테일이고, 이 장갑도 아나니만 못해. 이 두 개는 내가 봤을 때는 바꾸거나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벨트 아우디야. <laughs> 그렇네. 벨트 아우디네. <laughs> 그래도 어림없습니다. 아우디어도 어림없어요. 안 돼요. 깔끔한 거 입고 나가세요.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난하게 꾸며봤어요. 데일리 피드백 부탁드려요. 이거는 정확하게 얘기해드릴 수 있어. 되게 깔끔한 아우터잖아. 모크넥도 되게 깔끔하다. 난 솔직히 아쉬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fatigue 디테일 있는 거 입어도 좋긴 하거든? 지금 여기에서는 제일 베스트는 그냥 깔끔한 크림진, 아이보리진 이런 거 입는 게 나았어. 아우터가 딱 보면 진짜 엄청 깔끔하잖아. 보면 버튼도 일반적인 버튼이 아니라 원단 컬러에 맞춘 이런 버튼에다가 전체적인 느낌이 남친도 깔끔하잖아? 본인이 주머니에 바지를 꽂아 넣고 다니실 거면 이런 디테일 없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니까 블, 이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 캐주얼 느낌이 나는 바지보다 이런 거 입는 게 훨씬 나았을 것 같아. 인정해, 안 해? 채팅창에 리얼 크크 쓰세요, 빨리. 자, <laughs> 그럼
종을 치면 반드시 웃어야 하는 이른바 웃음벨. 처음에는 다소 어색했지만.
아, 이 느낌이구나. 리얼크크가 이 느낌이구나. <laughs> 아니, 주장이 아니야. 이거 진짜야. 그러니까 이 룩에 fatigue 있는 디테일 있는 바지 입어서 이 코디가 살지 않아. 절대. 이렇게 깔끔하게 입는 게 더 좋아. 주말 외출룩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음. <laughs> 온몸에 가오가 흘러 넘치는 나. 느낌은 그냥 무난해. 근데 조금 더 뭔가 느낌있게 입고 싶으면은 아이템을 조금씩 바꾸는 거지. 뭐 티셔츠 이너를 프린트 있는 걸 바꾸던가, 바지를 좀 바꾸던가, 신발을 조금 더 다른 스타일로 바꾸던가. 지금은 딱 그냥 트렌치 코트를 후드랑 첼시 부츠랑 깔끔하게 좀 캐주얼하게 잘 입었어. 이번엔 휴가라고 합니다. 아, 이분이시구나. 제 유튜브 오래 보셨던 분들은 아실걸? 트렌디하게 잘 입었던 분인데, 아, 이거 좀 안타깝긴 하다. 군대 가셔서 스타일이 딱 멈춰있어. 뭔가 좀 옛날 느낌이야. 물론 이런 건 프라다나 이런 건 좀 그래도 최근 거긴 하지만 요때에 멈춰있는 딱 느낌? 아, 그래서 조금 그게 조금 아, 아깝긴 하다. 요즘에 핸드폰도 쓸 수 있다며. 그래서 요즘 스타일도 좀 많이 보고 하면은 금방 복구할 것 같아요, 저분. 공원 산책룩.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